밝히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엇보다도 대법원이 이례적으로 빠르게 선고 기일을 지정하는 점에 대해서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이 사건의 본질을 국민 여러분께 간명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총선 예비후보 등록 이전에 당시 지인이었던 강모 씨가 선거법 위반 행위를 했고, 저는 예비후보 등록 당시 그 사실을 모른 채 강모 씨를 선거사무장으로 선임했습니다. 제가 알았거나 지시했거나 공모했다면 바보가 아닌 이상 사무장으로 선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알 수 없었던 사무장 선임 이전의 선거법 위반 행위만으로 국회의원직 상실이라는 책임을 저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수사 과정에서 이 사안을 뒤늦게 알게 되었고, 이후 재판에서 제가 지시하거나 공모했다는 점이 일치 없음이 밝혀졌습니다. 검찰 역시 제가 강모 씨와 통모했거나 강모 씨에 대한 의사 지배가 있었다는 근거는 찾지 못해서 저를 강모 씨의 행위와 관련해서 기소도 못했습니다. 사실 이 사건 출발점은 공직선거법 위반이 아니라 윤석열 정권 출범 이후 민주당 정부의 재생에너지 정책을 범죄시하고 탄압하기 위해 시작된 기획수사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표적이 되었고, 그 결과 현재 이른바 뇌물 혐의까지 저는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이 제 지시에 따라 금전을 받았다고 주장하는 핵심 인물은 법정에서 왜 내가 신영대원 재판에 증인으로 나온지 모르겠다, 신영대와 평생 전화 한 번 한 적이 없다고까지 진술했습니다. 검찰은 제 사건 핵심 증인으로 서지만 씨를 지목해서 지난 2년간 무려 62차례에 걸쳐 출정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는 쌍방울 사건의 김성태, 방용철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횟수로 사실상 신영대 저 한 사람을 엮기 위해 수십 차례 불러내어 조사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거짓 진술을 유도하고 협박과 회유, 나아가 증거 조작까지 자행했습니다. 그야말로 천국이고 이런 비상식적인 수사와 기소를 한 것이 윤석열 정권 당시의 검찰입니다. 바로 그 뇌물수사 과정에서 검찰은 뇌물사건과 관련 없는 일까지 범위를 넓혀서 별건 수사를 시작했고, 그 결과 공직선거법 사건이 만들어졌습니다. 즉 이 공직선거법 수사는 독립적으로 시작된 수사가 아니라 뇌물수사를 진행하던 과정에서 별건으로 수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검찰은 이 파생된 사안을 통해 선거기간 전체와도 무관하고 제가 인지하지 못했던 강모 씨 개인의 과거 행위를 문제 삼아 공소장을 변경했고 결국 의원직 상실로 이어지도록 구형하고 선고받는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공직선거법 적용은 더욱 이례적입니다. 문제된 조항은 2004년 공직선거법이 대대적으로 개정되면서 새로 도입된 규정이지만 그 이후 20년 가까운 기간 동안 실제로 적용된 사례 자체가 없었고 국회의원이 의원직을 상실한 전례 없이 역시 없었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에서 처음으로 이 조항이 적용되었고 그것은 후보자가 인지하지 못한 제3자의 과거 행위를 이유로 유권자의 선택을 무효로 만드는 의원직 상실이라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정상적인 법 적용인지 아니면 저에게만 외회적으로 적용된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모 씨의 공직선거법 사건의 1심 결과가 나온 직후인 지난해 3월 헌법재판소의 제265조 제1항 제24호에 대한 헌법소원과 가처분을 청구했습니다. 제가 알지 못했고 알 수도 없었던 사정 때문에 의원직이 박탈되는 것은 헌법이 보장하는 공무단임권을 침해하고 헌법 원리인 자기 책임 원칙에도 반하기 때문입니다. 혹자는 과거에도 선거사무장 회계 책임자의 선거법 위반으로 법원에서 의원직을 상실하고 헌재에서도 합헌이라고 판결한 전례가 있지 않느냐고 합니다. 제가 청구한 헌법소원은 과거 사례들과 다릅니다. 헌법재판소는 그동안 후보자 등록 이후 회계 책임자 등이 벌금 300만 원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시점에서 사건에서 후보자의 의사 지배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자기 책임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고 판단해 왔습니다. 그러나 제 사건은 그 전제가 전혀 다릅니다. 문제된 행위는 강모 씨를 사무장으로 선임하기 이전에 발생한 일이었고 선거 사무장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당사자가 알리지 않는 한 후보자가 현실적으로 인지할 수 없는 사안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처럼 과거에 전례가 없는 사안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통해 위헌 여부가 먼저 가려져야 합니다. 그러나 대법원 선고가 헌법재판소 판단보다 먼저 확정된다면 헌법적 판단을 기다릴 기회조차 없이 결과가 확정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대법원 확정 판결 후 사후적으로 위헌 결정이 내려진다면 재심을 통해 의원직 상실 효력이 번복되는 과정에서 한 지역구에 두 명의 국회의원이 존재하게 되는 법리적 모순과 초유의 정치적 혼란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사건은 증거 수집 절차와 증거 능력 그리고 법리 적용을 둘러싸고 중대한 다툼이 있는 사안입니다. 대법원에서 이러한 쟁점이 면밀히 검토되지 않고 항소심과 같은 판결이 나온다면 이는 조희대 사법부가 한 사람의 공무대행권과 유권자의 선택을 사실상 무너뜨리는 사법살인을 저지른 것과 같습니다. 아울러 쟁점에 대한 심도 깊은 검토와 판결을 위해서도 선고는 연기되어야 합니다. 조희대 사법부는 과거 이재명 대통령께서 대통령 후보된 시절 이례적으로 빠른 대법원 선고를 통해 사법살인을 시도한 바 있습니다. 그때 국민은 투표로 사법살인을 저지했고 민주주의를 지켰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사법부는 반성과 성찰은 보이지 않은 채 민주당 국회의원의 의원직 상실에 전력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작태는 민주당 시정은 사법개혁에 대한 보복으로밖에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내일 예정대로 저희 의원직 상실로 이어지는 선고가 이어지고 이후 헌재에서 공직선거법 제265조가 위헌이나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나온다면 민주당이 사법개혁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재판소원제도 도입에 대법원은 지금까지의 반대 입장을 철회하고 반드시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동료 선후배 국회의원님들께도 당부드립니다. 제가 만약 이번 판결로 의원직을 잃게 된다면 국회의원이라는 기득권을 가진 저야 어쩔 수 없다 쳐도 대다수 국민의 사법피해 구제를 위한 재판소원제도, 즉 사심제가 도입될 수 있도록 국회에서 꼭 법 개정을 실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희생양이 되더라도 그 과정이 사법개혁에 조그마한 디딤돌이 될 수 있다면 민주주의와 인권을 위해 저는 기꺼이 받아들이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가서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민주당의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백의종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